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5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18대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그리고 금액 이런 거 다 따졌을 때 주행거리도 너무 좋고 금액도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괜찮은 차량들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고 상담이 가능하니까 차량 번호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번호 여기 보이죠? 네, 쉐보레 올란도 차량이고요. 530만원, 주행거리 98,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입니다. 한번 보시면 뒤에도 차량 번호 여기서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확인 천천히 한번 해보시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실내 보시면 먼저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도 98,000km 밖에 안 탔어요. 그리고 시트 보시면 1열, 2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뒤엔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어요. 네, 투싼 iX 차량이고요. 530만원, 주행거리 86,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이 차량도 주행거리가 짧고요. 수도권 운행 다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디젤 지금 사면, 이런 차량들 사면 운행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주행거리 86,000km고요. 그리고 보시면 핸들 모습 깔끔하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들 없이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오토 에어컨도 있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버튼도 깔끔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도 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부위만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단순 교환, 껍데기만 교환한 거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지장 없어요. 구매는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뉴 아반떼 530만원, 주행거리 83,000km, 84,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4년 내연식 주행거리 양호하고, 그리고 관리하시기 좋은 은색이고, 스테디셀러 더뉴 아반떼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84,000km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1열, 2열 상태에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고, 전동 조절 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도어 하나, 그리고 사이드 스텝 이렇게 거의 외판 위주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스포티지 R 차량이에요. 이 차량 스포티지 R 550만원, 일단 절대적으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주행거리도 99,000km 밖에 안 탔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 네, 그리고 G색 색상의 스포티지 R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도 굉장히 지금 보더라도 예쁘죠. 주행거리 99,000km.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실내 보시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스마트 키도 되어 있습니다. 실내 모습도 굉장히 깨끗해요. 열선 시트 있고, 그리고 시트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이 가능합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도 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 이런 부분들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네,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부위는 있어요. 단순 교환 부위 있는 부분들, 네, 사고가 너무 크지 않아서 뭐 주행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지만 감가가 많이 된 차량들 가성비가 좋다면 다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반떼 MD 570만원, 주행거리는 92,000km 탔습니다. 차량 번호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2011년에 흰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 한번 볼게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92,000km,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또 실내 모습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네, 시트 1열, 네, 2열 상태 네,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또 보시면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레이 차량입니다. 580만원, 주행거리 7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금액도 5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네, 실내 모습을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는 79,000km 탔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시트 1열, 2열, 네, 크게 뭐 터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전동 조절 미러, 네, 이렇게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들 보시면 네, 버튼류나 이런 부분들도 크게 까지거나 이런 부분들 없습니다. 하이패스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쉐보레 올란도 580만원, 주행거리 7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습니다. 흰색이고요.
네, 한번 볼게요. 네, 주행거리는 일단 71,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가죽 상태 좋습니다. 지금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보시면 시트도 1열, 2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또 보시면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버튼 시동도 들어가 있어요. 블랙박스 있고, 그리고 하이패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사고 차량, 네, 단순 교환 휀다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네, SM5 노바 차량이고요. LPG 차량입니다. 이 차량 500만원대인데 589만원, 주행거리도 68,000km밖에 안 탔고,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5년 연식 좋고 주행거리도 짧고 금액도 500만원대 LPG 중형 세단, 굉장히 가성비가 뛰어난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 68,000km, 그리고 또 볼게요. 시트 1열, 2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실내 모습들도 네, 접이식 미러, 네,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상태가 네, 괜찮아요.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네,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여기 보시면 프론트 패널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아반떼 MD 차량이 590만원, 주행거리 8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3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역시나 짧고요. 네, 스테디셀러, 그리고 네, 굉장히 관리하시기 좋은 은색 아반떼 MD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8만 킬로 정도 탔고요. 그리고 또 실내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핸들 모습도 상태가 양호하고, 실내 모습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네, 앞쪽에 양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어요. 접이식 미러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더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사실 500만원대, 600만원대 정도여도 네, 상당히 연식도 괜찮고 네, 정말 괜찮은 네, 경차 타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충분히 뭐 800, 900, 1000까지 가지 않더라도 충분히 가성비로 탈 만한 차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더넥스트 스파크 차량이고요. 590만원, 주행거리도 4만 킬로대밖에 안 탔잖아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연식도 2017년, 연식 좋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금액도 500만원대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가성비 좋은 경차죠.
보시면 주행거리 45,000km 탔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시트도 지금 보시면 뭐 어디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내 모습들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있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 실내 모습들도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상태가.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전혀 없어요. 근데 금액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투싼 iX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4륜입니다. 4륜이기 때문에 뭐 오프로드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또 캠핑이나 여러가지 레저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4륜이 또 굉장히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500만원대고 연식 주행거리도 좋고, 590만원에 주행거리 96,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무난한 색상이고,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이나 뭐 열선 시트 이런 부분들 되어 있고 4륜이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찢기거나 이런 부분들 없고, 휠 타이어, 접이식 미러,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까지. 1열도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주행거리는 96,000km 탔어요. 4륜이고, 이 차량 보시면은 도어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랜드 스타렉스 12인승 차량입니다. 사실 뭐 카니발이나 아니면 스타렉스 이런 차량들도 저렴한 금액대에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뭐 짐을 실으시는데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사람을 태우시고 이렇게 활용하시는데 조금 저렴하게 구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보시면은 금액도 500만원대인데 주행거리도 94,000km밖에 안 하잖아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데 금액도 저렴합니다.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실내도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주행거리 94,000km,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상태가 양호합니다. 실내 모습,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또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조절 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사고도 없어요. 교환 판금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네, 그리고 이 차량은 티볼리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 보시면 굉장히 세련됐죠. 그런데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고 스펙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시면은 티볼리 차량이고요. 590만원, 주행거리 91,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6년. 네, 연식도 준수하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준수하고 외관 모습도 연식이 괜찮기 때문에 굉장히 신형의 차량인데 500만원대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색깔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91,000km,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크루즈 컨트롤도 일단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계속 설명드릴게요. 네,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뭐 접이식 미러 이런 부분들 당연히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키 내비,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이런 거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연식 주행거리도 괜찮고, 근데 금액이 500만원대. 네, 물론 사고 부위가 있습니다. 먼저 설명드릴게요. 앞에 본네트랑 양쪽 휀다, 그리고 뒤쪽 휀다, 트렁크 교환되어 있어요. 그리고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이렇게 교환은 되어 있지만, 제가 정말 많이 판매를 해봤지만 사실 이런 단순 교환급, 그리고 외판, 특히나 뒤쪽, 그리고 트렁크 플로어 이런 데는 비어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저렴하게 구매만 하시면 사실 운행하시는데 큰 지장도 없고요. 그리고 저렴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고차를 샀다라고 해서 나중에 팔 때 문제가 되느냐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사고가 났기 때문에 그 부분이 금액에 반영이 되어서 이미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무사고 1년 지나서 10% 감가됐다. 그러면 사고차도 똑같이 10% 감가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내가 더 손해보는 거 아닙니다. 손해보는 건 신차를 사서 사고가 나서 파는 거는 물론 손해를 많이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중고는 괜찮아요. 네, 2008 푸조 2008. 네, 연비도 굉장히 좋고 외관 디자인도 괜찮고 무난하고 연비도 너무 좋기 때문에 가성비로 굉장히 좋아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제차, 네, 외제차인데 푸조, 네, 수입 차량인데도 금액이 590만원 밖에 안 해요. 500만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주행거리 98,000km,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5년 연식 준수하고 주행거리도 괜찮고 스펙 다 괜찮고 수입차인데도 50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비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름값이나 이런 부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타실 수 있어요. 주행거리 98,000km, 그리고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시트도 1열, 2열 상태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런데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는 차량이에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은 지금 roof rack 장착되어 있고, 네, 이 루프는 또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후방 센서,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이 차량 보시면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더 뉴 아반떼 차량이고요. 디젤 모델이에요. 590만원, 주행거리 86,000km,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4년. 네, 디젤을 조금 설명을 제가 해드리고 싶은데 간단하게 디젤이 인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신차도 출고 때 금액이 더 비쌌습니다. 그리고 디젤 같은 경우 힘도 좋고 연비도 좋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중고차도 시세가 반영이 되어서 신차도 비싸기 때문에 비쌌어요. 근데 하지만 지금은 조금 상황이 달라요. 디젤이 뭐 가격이 조금 연료값도 조금 비싸졌다 이렇게 이제 생각도 하시고, 그리고 디젤차는 뭐 규제가 너무 많아서 못 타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1년 타면 이제 못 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정확히는 이런 차량들은 디젤이라 하더라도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괜찮은 차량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휘발유보다 디젤 가격이 정말 더 저렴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디젤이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 연비랑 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신다면은 사실 좀 괜찮은 디젤을 사시는 것도 굉장히 요즘 시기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도 86,000km, 스펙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스마트키도 있고 시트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 스마트키 있고 열선 시트도 있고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썬루프까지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열선 핸들도 되어 있고 stop and go도 있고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뉴 아반떼예요. 아반떼 MD보다 한 단계 더 위에입니다. 근데도 같은 500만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사고도 없어요. 단순 교환 본네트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금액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네, 레이 차량입니다. 590만원, 주행거리 7만 킬로대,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연식이 2014년이에요. 연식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좋고 금액도 500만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에 접근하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 7만 8천 킬로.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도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실내 모습들도 버튼 까지거나 뭐 크게 상처나거나 이런 부분도 없어요. 열선 시트, 접이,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 차량은 뒤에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네, SM3 차량이 599만원이고요. 주행거리 38,000km 밖에 안 탔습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5년, 15년에 3만km대, 3만km, 4만km대, 동급, 아반떼, 그리고 또 K5 이런 차량들인데 동급이랑 같은 연식 보고 비교를 한다면 굉장히 저렴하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아반떼나 이런 데로 가면 뭐 한 150에서 200만원 정도는 더 주셔야 될 거예요. 주행거리는 38,000km, 연식 대비 굉장히 주행거리가 짧고요. 그리고 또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1열, 2열 정말 뭐 사용감도 거의 없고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도 되어 있어요. 버튼 시동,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휜다랑 도어 그리고 B pillar 이렇게 교환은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외판 위주고 운행하시는데 뭐 스트레스 받거나 이러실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이 차량 더 뉴 모닝 차량입니다. 599만원, 주행거리가 정말 정말 짧습니다. 15,000km, 거의 정말 새 차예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2016년, 16년에 15,000km, 599만원, 500만원대, 뭐 거의 600만원이긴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도 연식이나 주행거리나 이런 거 대비했을 때 금액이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주행거리는 15,000km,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지금 핸들 보시면 핸들 모습도 거의 지금 신차급이죠. 굉장히 사용감도 없고 깨끗합니다. 실내 모습을 보더라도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지금 보시면 사용감도 정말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신차처럼 깨끗합니다. 이런 지금 내장재도 뭐 사용한 흔적도 없기 때문에 너무너무 깨끗한 컨디션을 그대로 잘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접이식 미러, 후방 센서, 그리고 스마트키도 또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옵션도 스마트키의 열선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웬만한 옵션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외판 위주죠. 지금 휀다, 도어, 그리고 뒤 휀다 이렇게만 교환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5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 중에 연식 주행거리도 좋고 금액도 저렴한 500만원대 다 들어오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500만원대 중고차 괜찮은 차량들 많이 있습니다. 충분히 좋은 차량들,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타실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 예산 내에서 좋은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제 영상이 정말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